내년 올림픽 개최지이자 일본 수도인 도쿄 시민들 가운데 과반수가 올림픽의 취소 또는 재연기를 바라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29일 도쿄신문은 오는 7월 5일 투개표되는 도쿄도지사 선거를 앞두고 관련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지난 26에서 28일 여론조사를 벌인 결과 내년 여름으로 연기된 도쿄올림픽 패럴림픽에 대해 취소와 재연기를 요구하는 답변은 51.7%로 과반수를 넘겼습니다. 51.7% 가운데 취소는 27.7%, 내후년 이후의 재연기는 24.0%였는데요. 연기 일정대로 내년 여름 개최를 요구하는 응답은 46.3%였습니다. 이 가운데 간소화, 무관중 등 운영 방식을 재검토해 개최를 요구하는 답변은 31.1%로 나타났습니다. 계획대로 개최는 15.2%였습니다. 현재 도쿄도지사 주요 후보들 가운데서는 도쿄올림픽과 관련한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직 지사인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는 내년 개최를 내걸고 있는 것인데요. 우쓰노미야 겐지 전 일본 변호사 연합회 회장은 취소를 염두에 두고 조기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노다이스케 전 구마모토현 부지사 등은 내후년 이후 재연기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내년 개최를 주장하고 있는 고이케 지사가 여론의 안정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사히 신문이 지난 27에서 28일 도쿄도 유권자를 대상으로 전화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고이케 도지사가 다른 후보들을 따돌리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집권 자민당 지지층의 80% 지지를 받았으며 연립여당 공명당의 지지층으로부터도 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도쿄도지사 선거의 큰 현안 가운데 하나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처인데요. 고이케 지사는 이 부분에서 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도쿄신문의 조사에서 도쿄의 코로나19에 대한 도쿄도의 대처를 어느 정도 평가한다와 매우 평가한다는 총 70.7%에 달했습니다. 별로 평가하지 않는다와 전혀 평가하지 않는다는 총 28.3%에 그쳤습니다. 도쿄도지사로서의 평가도 높게 나타났습니다. 27일자 마이니치 신문의 여론조사에서 고이케 지사의 지난 4년간 도정평가를 묻는 질문에서 어느 정도 평가와 매우 평가 등 73%가 평가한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올해 7월 열리기로 했던 도쿄올림픽은 코로나19 확산 탓에 내년 7월로 연기된 상태인데요. 일본 정부와 국제올림픽위원회는 비용 절감과 코로나19 대책 영향으로 올림픽 간소화 개최에 합의하고 구체적인 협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